안녕하세요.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잡소리와 관련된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. 자동차에서 이 도어 쪽에 잡소리가 나는 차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잡소리가 나는 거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차를 타는데 꼭 문짝에서 이상한 잡소리가 난다, 딸그락거리는 소리라든지 뭐가 딱 뚝뚝거리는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문짝을 닫았을 때 왠지 모르게 좀 이게 헐렁한 듯한 느낌이 드는 소리가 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어떤 점을 포인트로 잡으면 그 소리를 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문을 열면, 자, 이게 도어 락인데 이렇게 하면 잠기고 열리죠. 이게 이 부분에 잠기는 거예요. 요걸 우리가 도어 스트라이커라고 하는데, 자, 이 부분이 잠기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물리는 거죠. 이렇게 요렇게. 자, 그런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이 부분이 락이 걸리는 기계 장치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부분이 헐거워지는 때가 분명히 있어요. 자, 얘를 문을 자꾸 이렇게 우리가 열고 닫고 하잖아요. 그럼 지금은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괜찮아서 괜찮은데 문을 막 세게 닫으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, 분명히. 사실 자동차 문짝은 좀 살살 닫아주는 게 좋거든요. 예의이고. 근데 유독 문짝을 세게 닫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차들 보면 도어 락 부분이 헐거워져 있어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은 유격이 많이 없는데, 유격이 많이 없고 여기 보면 하얗게 구리스가 묻어 있죠. 요렇게 구리스거든요. 이제 윤활이 되라고. 근데 요게 막 좌우로 이렇게 막 흔들리는 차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이쪽에 윤활제를 뿌려주시면 돼요. 자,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엔진 오일을 뿌리거든요. 오일젯인데 이게 보면 이렇게 오일 이렇게 찍찍 나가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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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여기 엔진 오일이거든요. 여기 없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뭐 실리콘 스프레이나 아니면 뭐 일반 윤활제 그런 거 뿌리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다가 WD는 절대 뿌리시면 안 돼요. 제가 여러분들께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WD는 윤활제가 아니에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WD-40은 윤활제가 아닙니다. 세정제예요. 그거는 일시적으로 윤활을 시킬 뿐이지 세정제입니다. 그걸 윤활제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. 그거 뿌리면 나중에 뻑뻑해져요. 소리가 더 심해진다는 이야기겠죠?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사실 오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 오일을 이 관절 부분에다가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. 이렇게 한번 찍 뿌려주고, 요 안쪽에도 한번 이렇게 찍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요 위에도 있거든요. 요 위도, 요 위쪽도 한번 이렇게 착 뿌려주고, 요 안쪽에도 한번 이렇게 탁 뿌려주고. 요게 도어 락이 잠긴 상태에서 이걸 닫아버리면 문이 안 닫혀요. 안 닫힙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얘를 한번 탁 제껴주셔야 돼요. 제끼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닫힌다. 아셨죠? 이 도어 락 쪽에 좀 마모가 많이 되거나 문짝을 세게 다니시는 분은 도어 락 쪽이 많이 흔들리면서 소리도 심하고 잡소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자, 이 뒤쪽도 있어요. 뒤쪽도 보면 똑같이 도어 락이 이렇게 있죠? 여기도 똑같이 뿌려줄게요. 엔진오일 한 번씩 쭉 뿌려주는 겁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쭉쭉 뿌려주는 거죠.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위쪽도 한번 뿌려주고. 그냥 닫으면 안 된다. 안 닫힌다. 그래서 항상 웹캐치를 한번 탁 풀어주면 닫히죠. 이렇게. 이런 뭐 오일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헝겊으로 닦으시면 되니까. 요게 헐렁한 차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도어 락 부분에 이런 윤활제를 한번 뿌려주시면 좋고, 여기 보면 도어 스트라이커 있잖아요. 도어 스트라이커에도 뭐 뿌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여기는 안 뿌리셔도 돼요. 왜냐면 도어 락 이 부분 여기 잠겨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서 잡소리 나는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. 여기서 잡소리가 난다라는 건 도어 락이 헐거워졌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도어 락을 교환하시면 됩니다. 도어 스트라이커는 거의 손상될 일이 없어요. 이 부분은 그냥 두셔도 됩니다. 자동차 문짝에서 잡소리 나는 부분 첫 번째고요. 다음에는 SUV 쪽, 요 뒤쪽 있잖아요. 이 뒤쪽 2열 시트 쪽에서 잡소리가 심하게 나는 차들이 있거든요. 그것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